안녕하세요. 아정당의 초혜입니다. 이번 갤럭시 진짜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진짜 실물은 장난 아니에요. 아 이거 근데 카메라 좀 더 좋은 거 사시지.
이거 천만 원 넘는 건데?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럼 예쁘게 잘 담기겠네. 갤럭시 S 이십이 실물 느낌 궁금하신 분들 진짜 많으실 텐데요. 지금 전 색상을 구매한 건데 진짜 구매한 거예요. <laughs> 근데 저희가 딱 하나가 안 왔어요. S 이십이 플러스 화이트가 아직 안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가장 인기가 많은 팬텀 블랙입니다. 저는 솔직히 처음 보고 이 컬러감 보고 되게 놀랐어요. 왜냐면 이게 그냥 블랙이 아니라 무광 블랙인데도 진짜 짙은 블랙이에요. 엄청 예쁘고 고급스러워. 그리고 또 이게 뒤에는 무광인데 앞에는 이렇게 유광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되게 매트한데 여기 앞은 반짝반짝거리니까 이 조합이 저는 그렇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카메라선 부분이 다른 거는 컬러가 다르잖아요. 뭐 화이트는 실버고 이런데 블랙은 다 블랙이에요. 그래서 이 일체감이 저는 되게 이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딱 깔끔하잖아. 그리고 특히 이 삼성 로고만 이렇게 살짝 유광으로 반짝반짝 비치는 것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단점은 컬러감이 아무리 예뻐도 케이스를 끼우잖아요. 근데 케이스를 끼웠을 때 이뻐야 되는데 케이스를 끼우면 그냥 뭔가 아저씨 폰 같아져. 뭔지 알아요? <laughs> 아니, 아니 여기 있네. 찾았어. 이거 이거 이 케이스 그래. 이게 문제인 거야. 이것만 보면 예뻐. 이건 보면 예쁜데 이거 딱 끼는 순간 어, 딸! 이 디자인이 무의미해지는 거지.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아쉬워요. 오, 이거 이쁘다. <laughs> 근데 얘가 좀 폰이 많이 커요. 어, 그래서 얼굴이 작아 보여. 그치?
장점이네요.
어, 장점, 이거 장점이 얼굴 작아 보여요. <laughs> 울트라까지 안 가도 이 정도만 돼도 되게 커 보이네. 플러스부터 사야겠네. <laughs> 얘네 둘의 차이는 얘는 카메라 섬이 없어요. 그냥 카메라만 이렇게 띡띡띡띡 나와 있는데 이게 오히려 되게 깔끔하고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옆면이 좀 달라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보면 얘는 여기가 플랫해. 근데 얘는 조금 더 둥글어요. 둥그스름하고 얘는 이렇게 플랫하고 또 옆부분은 또 반대로 얘가 훨씬 더 둥글어요. 근데 좀 신기한 게 그런 퍼플 느낌이 드는 블랙이랄까? 그런 게 베젤 부분만 있네요. 여기 뒤에는 무광 블랙. 아 근데 이 블랙 진짜 이쁜 것 같아. 아 저라면 울트라. 이런 플랫함보다 조금 더 이렇게 베젤이 이렇게 딱 곡선의 느낌이 있는 게 되게 세련되고 이뻐 보여. 저라면 울트라.
판매량률 오십삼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왠지 이게 사람들 보는 눈이 다 똑같다니까? 그럼 저도 이거 마음에 들면 이 중에 고르는 건가요? <laughs> 사심. 이거 말하기 좀 조심스러운데 맞는 것 같아. <laughs> 왜냐면 사실 이런 블랙도 갤럭시에서 많이 쓰지 않았잖아, 그쵸? 근데 약간 느낌이 좀 비슷해. 그 느낌이 있어. 이거 옆으로 이렇게 가면 약간 아이폰이랑 비슷하잖아. 그렇지 않아요? 아 근데 나는 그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 게 솔직히 사람들이 아이폰을 거의 다 디자인 때문에 쓰잖아요. 솔직히 전 성능은 약간 갤럭시를 더 좋아하거든요. 편리하니까. 그래서 그 성능에다가 약간 갤럭시 이렇게 디자인을 따라가는 건 난 좋은 것 같아. 지금 이게 이십일 블랙, 이십이 플러스 블랙 둘 다 팬텀 블랙인데 근데 오, 컬러 엄청 차이 나지 않아요? 약간 어떻게 다르냐면 이십일 플러스는 지금 보면 퍼플 그레이?
가까운 블랙인데 알지비 값 보면 영영영이잖아요. 진짜 다 all black 딱 깔아버리고 옆에다가만 살짝 빛 비쳤을 때 약간 퍼플 느낌. 내가 바로 블랙이다. 근데 나 이게 훨씬 예쁜 것 같아. 살짝 나 솔직히 말하면 조금 아저씨 같아. 어, 딸! 그리고 뭐가 다르냐면 진짜 이 영상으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 베젤 부분이 조금 더 플랫해졌어요. 뭐 굵기 차이도 조금 차이가 나지만 딱 봤을 때 딱 갤럭시의 느낌이 있는데 얘는 뭔가 딱 앞면만 보면 진짜 아이폰 같지 않아? 그래서 약간 아이폰의 느낌이 난다고 사람들이 그랬나 봐. 그게 뭐 디자인의 트렌드니까 따라했다기보다 비슷하다는 거죠. 어. 그 다음 컬러는 그린입니다. 저는 휴대폰 중에 그린 컬러 나온 거는 벨벳 이후로는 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때는 좀 기대에 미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 컬러는 난 진짜 예쁜 것 같아. 왜냐면 여러분 무광이랑 유광 섞여있는 그 포장지 색깔 아세요? 딱 그 컬러인 거야. 우리 크리스마스 때 막 이렇게 포장해서 주던 그 포장지 색깔, 약간 뉴트로 느낌, 그리고 아니면 자개 느낌이 들어서 너무 예뻐 보여. 되게 너무 딥하지도 않고 너무 쨍하지도 않은 그런 컬러거든요. 근데 이건 컬러 진짜 잘 뺐어. 감성적인 그린이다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거기다가 추가로 베젤 부분이 딱 유광으로 세련되게 이렇게 비춰주니까 이 조화가 미쳤어. 만약에 나는 이 중에 사라고 하면 나는 이거 그린 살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이거 고르니까 나보고 올드하다고. 근데 이거 올드한 게 아니라 세련된 거라니까. 이거 진짜 세련된 컬러예요. 나는 이거 질리지 않을 것 같아 오히려. 그리고 만약에 질리면 컬러감 있는 케이스를 끼우면 되니까 촌스러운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세련되고 고급스럽고 그런 그린. 근데 아까 누구는 딱정벌레 같다고, 벌레 등껍데기 같다고. <laughs> 그리고 아까는 저 제가 블랙은 약간 울트라를 골랐잖아요. 이쪽에 들고 있는 게 울트라인데 울트라를 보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 카메라 섬이 없어요. 근데 나는 그린은 이 카메라 섬이 너무 예뻐 보여. 이게 미묘하게 컬러가 다르거든요. 여기 무광 부분이랑 여기 카메라 섬이랑 컬러가 다른데 tone on tone 느낌이랄까? 얘는 카메라 섬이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더 심플하고 깔끔한, 어, 약간 전자레인지 같기도 하고. 아, 이거 플립. 요게 바로 플립 컬러. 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세탁기 냉장고 같아요. 없어요. <laughs> 가정용 말고 없어요. <laughs> 대신에 이렇게 플립이니까 이런 센스 있는 느낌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이런 컬러감은 더 내기 좀 힘든 컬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다시는 안 나올 것 같기도 해. 벨벳도 거기서 끝났잖아. 나같이 분명히 좋아하는 매니아층이 있었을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호불호가 확실하게 갈리는 컬러입니다. 우리가 또 엄청 좋은 카메라로 지금 담고 있거든요. 이거 색깔 꼭 참고하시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핑크인데요. 이 컬러를 이십일 대부터 되게 좋아했어요. 이게 왜 예뻐 보이냐면 약간 복숭아가 생각나요. 반사하면 부분 부분 컬러가 다르거든요. 진주펄 핑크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이게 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것 같아. 이런 베젤 부분이나 카메라섬 부분이 핑크 골드인데 살짝 로즈 골드가 가미되어 있는 듯한, 버튼도 딱 일체감 있고 얘도 좀, 좀 둥근 느낌의 약간 로즈 골드인데 이렇게 살짝살짝 하면 약간 실버 느낌도 살짝 나요. 근데 진짜 이번 거 색감들이 정말 잘 빠졌다. 작정하고 만들긴 했구나. 여보세요? <laughs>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또 다른 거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아이폰 미니에서 제일 많이 팔렸다는 바로 그 컬러. 아, 솔직히 예쁘긴 예쁘다. 그쵸? 비교를 하면 어, 근데 좀 지지 않아. 어떻게 다르냐면 우선 컬러감 차이부터 보면 얘가 좀 더 쿨 톤이야. 얘가 좀 더 웜 톤이고 <laughs> 얘는 화이트에다가 핑크 몇 방울 떨어뜨린 딸기 우유 컬러라고 하면 얘는 좀 더 복숭아 핑크 같은 느낌. 근데 색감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게 재질과 질감 그 느낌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이 아이폰은 딸기 우유 맑은 컬러에 유리 하나를 올려놨어요. 에스 이십이는 이거 자체에 유리의 컬러가 입혀져 있어. 어, 딱 그런 차이네요. 그래서 얘는 보면 반짝반짝하고 약간 유광의 느낌이 난다면 얘는 무광의 느낌이 좀 더 강해요. 제일 많이 차이가 나는 건 베젤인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무광이고 베젤이 유광이에요. 근데 아이폰은 여기가 유광이고 옆이 무광이야. 확실히 차이가 있네.
단점을 꼽자면
이번 핑크의 단점, 울트라 라인에는 없는 컬러예요. 에스 이십이랑 에스 이십이 플러스에만 있는 컬러예요. 그런 단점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화이트입니다. 대망의 화이트죠. <laughs> 화이트는 솔직히 저는 휴대폰 사면 아까 계속 나는 그린 산다 이랬지만 나는 아마 결국 화이트를 살 거야. 왜냐면 화이트가 어떤 케이스를 껴도 진짜 예쁘고 백지잖아요. 뭘 해도 깔끔하고 무난하고 예뻐. 이번에 블랙도 완전 생블랙이었잖아요. 얘도 진짜 생 화이트. 옆부분도 실버. 우리가 딱 아는 그런 밝은 실버. 그리고 뒷부분도 무광 화이트에 이번에 카메라 섬 컬러가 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이 실버감도 되게 예쁘고 이렇게 빛 반사했을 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나 진짜 이번에 못 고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화이트 구매하세요. 화이트가 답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울트라도 진짜 예쁜데 뭔가 촌스러운 듯한 그런 화이트가 아니라 진짜 생 화이트인데 이렇게 빛 반사하면 약간 반짝반짝해서 예쁜 정도? 이 베젤 부분이 또 실버로 빠졌어요. 아, 얘는 여기에 실버가 없는 대신 옆부분 베젤 부분이 실버로 빠져있고 여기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실버. 옆에서 자세히 보니까 카메라 섬이 없는 대신 이 카메라 부분이 또 실버야. 요런 디테일. 그리고 거기에다가 딱 이렇게 카메라만 다섯 개 있으니까 약간 간지나. Black and white 같아. 저 그린에서 화이트로 바꿀게요. 화이트 울트라로 바꿀게요. 그거 취소. 아까 그거 딱정벌레 같아서 취소. 오, 예쁘다 예쁘다. 생각해보니까 얘 펜이 있잖아. 요 부분만 휴대폰 컬러에 맞게 바뀌고 여기는 다 매트한 블랙이네요, 펜은. 근데 이거, 이거 뭐야? 이 글씨 뭐야? 어, 이게 여기 원래 휴대폰에 적혀 있어요? 아, 진짜? 아이엠이아이 맞네. 일련 번호가 여기 적혀 있어.
핸드폰 잃어버릴 때 쓸 수 있는 그 고유 번호다. 응.
아, 다음은 버건디 컬러입니다. 이거는 울트라에만 있는 컬러예요. 컬러감 보이세요?
아, 근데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거 진짜 제 스타일 취향 아니거든요. 고급스럽고 쉽게 내기 힘든 그런 아우라가 있는 컬러긴 해요. 근데 나는 휴대폰으로 마음에 안 들 뿐이지 이 컬러 자체는 진짜 약간 비싼 컬러 느낌? 비싸게 <laughs> 주고 컬러를 냈을 것 같은, 뭔가 디자이너와 콜라보해서 만들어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컬러감이랄까? 근데 이게 사전 예약에서도 진짜 많이 팔렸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울트라에만 있는 컬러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이게 두 번 나오기 조금 힘든 컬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런 컬러가 나온 적이 아직까지 한 번도 없잖아요. 이게 진짜 어떤 컬러냐면 빛에 이렇게 반사돼서 보면 핑크가 돌기도 하고 어두운 곳에서 보면 딥 퍼플이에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베젤 부분이 엄청 반짝거려요. 약간 로즈 골드가 살짝 들어간 퍼플인데 딥 블랙이 살짝 섞인 듯한 호불호가 딱 갈릴 것 같은 그런 색깔? 어, 근데 이런 컬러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거든. 그런 친구들은 정말 환장할 수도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이렇게 펜들은 다 똑같이 이렇게 펜 촉 부분까지 다 블랙인데, 무광 블랙인데 이 넣었다 뺐다 하는 끝쪽만 이 베젤 컬러랑 다 맞췄어요. 그래서 그 색깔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트렌치코트 하나 쫙 걸쳐 있고 여기 깃 올려야만 할 것 같아. 노래 하나 들어주면 <laughs> 나 가을 타나봐. <laughs> 지금 겨울인데. 저는 일 위 화이트. 얘는 진짜 무조건 화이트. 이게 일 위, 블랙이 이 위, 그린이 삼 위, 버건디가 십 위. 아니 십삼 위.
아니, 열두 개 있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십삼 위. <laughs> 어, 삼성, 삼성이, 삼성이 낳은 동지팥죽이래. <laughs> 자, 그럼 여기까지 제가 색상 리뷰를 하나하나씩 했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